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코디네이터 과정 이지미입니다.
성원숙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요. 우리 모모캠퍼스에서 병원코디네이터 과정을 드디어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그와 함께 오늘 또 오랜만에 이지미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 과정이 육 일 정도 진행이 되는 과정인데 어떤 과정인지 좀 안내 부탁드립니다.
그쵸, 네. 네, 저희 이제 총 육 일 동안 이제 진행하는 과정이고, 첫날은 기본적으로 이제 환자한테 우리가 어떻게 고객 응대를 하는 관리로 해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이 일차에는 이제 고객 서비스 관리라 그래서 요즘 이제 서비스 매뉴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고객 서비스 관리로 해서 커리가 들어갈 거고, 삼 일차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진료 서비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내부에 오는 고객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면 되는 건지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실 거고요. 사 일차에는 이제 우리가 상담도 하고 기본적으로 병원의 전체적인 시스템을 알아야 되는 거를 이제 상담실장이나 병원 코디네이터들은 이제 상담 관리 일지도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고객 상담 관리하는 차원이라든가 일지 작성법, 그다음에 이제 병원 환경 관리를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청결도 중요하잖아요.
네. 음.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어, 타 병원과의 관계를 어떻게 이루어져 나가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그런 파트로 같이 진행이 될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오 일차에는 내부 고객 관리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세밀하게 실습으로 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육 일차 마지막으로는 병원 마케팅 관리, 결국은 마케팅으로 해서 새로운 신규 환자들을 저희도 이제 데리고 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현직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네. 음. 네네. 아, 네. 그러니까 다른 기관에 사실 긴 과정이 많이 이루-, 이루어지는데 이 육 일 동안 딱 진짜 실제적인 필요한 내용들을 알차게 구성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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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알차죠.
<laughs> 이 프로그램이 다른 타 기관의 교육기관과 조금 차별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네. 뭐 가장 자랑하고 싶고 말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저희 강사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아, 그럼요. 네.
다 이제 십 년차, 십오 년차 이상 되시는 저희 강사 선생님들로 이루어지고, 거기에 또 지금 현재 다 현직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는 게 타 기관하고의 사실 차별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바로바로 따끈따끈한 모든 상황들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강좌.
그렇죠. 아, 그렇죠. 오늘 있었던 일을 수업에 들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네.
종합병원에 계셨던 선생님이고, 뭐 또 의원급에서는 피부과라든가 치과, 한의원, 뭐 다양한 과에 계셨던 분들이 경력이 있으신 선생님들이 이제 오니까 아무래도 자기가 원하는 과가 어떤 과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더 많겠죠.
네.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공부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차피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들으실 텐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분들의 상담실장이니까 채용을 또 담당하기도 그러니까 정말 먼저 경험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네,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 좀 이제 잘하시는 선생님들이거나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이면 사실 이제 저희 강사진들도 이제 실직, 이제 현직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연결시킬 수도 있는 곳도 있고, 네, 그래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도 있고 분명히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강의장이 강남에, 그것도 강남역에서 조금만 걸으면 되는, 어, 쾌적한 분위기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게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아, 그쵸. 네. 일정이 어떻게 될까요?
음, 우선 이제 첫 번째 이제 일 기 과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팔월 이십칠일부터 이제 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총 육 일 동안 화수, 목, 금, 월, 화까지 해서 이제 시험 과정까지 맞추실 거고, 그때 이제 시험을 보시면서 한 이 주 정도면은 이제 그 저희 병원코디네이터 일 급 자격증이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또 짧은 시간 안에 딸 수 있는 조-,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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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드디어 시작하는 일 기.
드디어.
이 차는 이제 시월에 또 시작되죠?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시월 이십구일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오일까지 해서 마찬가지로 화요일에 시작해서 화요일에 끝나는 <laughs> 그 과정으로 이루어지니까, 만약에 일 기 때 미처 이제 스케줄을 못 빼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 기 때 잘 기억을 하셨다가 미리 이제 접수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시월. 네. 네. 네, 이 과정은 앞으로도 쭉 이어질 거니까요. 보시고 혹시 일 기, 이 기에도 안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 다음 기회에 또 기다려주시면 좋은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험 안내를 조금 해주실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삼십 시간 이상의 수업을 들으셔야 되시는 거니까 알차게 다 들으시면 되시고요.
네.
시험, 어, 이제 그 과정을 다 수료하고 나시면은 저희 이제 자체 내에서 시험이 이루어질 것이고, 이제 그 시험을 이제 합격 기준에만 미치신다고 하시면은 바로 이제 일 급 자격증이 나옵니다.
아, 중요한 건 어렵지 않아요?
어, 당연히 쉽지는 않지만 수업을 열심히 잘 들으시는 선생님들에게는 어, 빨간 줄로 밑줄을 잘 그어드릴 테니까요.
<laughs> 네. 네.
그 부분만 잘 기억을 하신다 그러시면 시험은 다, 어, 저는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laughs> 혹시 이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가지면 취업이 되게 용이하고 도움이 되나요? 네.
신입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사실 먼저 체크를 해요. 아, 그래서 그래도 이제 수업을 듣고 온 친구랑 전혀 그런 게 없는 직원하고는 사실 차이가 조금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뭐 경력직인 경우에는 어느 병원에서 어떻게 일을 했는지가 사실 중요하지만 신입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보기 때문에 그 자격증을 미리 수여해 놓고, 그리고 또 이제 그 기간을 어디서 했는지까지 잘 저희가 체크를 하는 병원들도 많거든요.
음. 음.
저만 해도 어디 기관에서 배웠는지를 다 체크를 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인터넷으로만 해서 그냥 딴 건지, 사실 정말 기관에 들어가서 정말 실습과 이론을 같이 배웠는지에 따라 사실 차별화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자격증이 있어야 취업이 된다 이 뜻은 아니지만 어쨌든 상담실장님의 입장으로 보면 신입 직원을 뽑을 때 자격증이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 주셨네요.
그쵸. 훨씬 많이 도움이 되죠, 신입 직원들은.
그렇죠.
<laughs> 왜냐하면 일에 대한 경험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자격증이나 뭐 증서가 있는 것이 아마 도움이 되겠죠.
네네네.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음.
네. <laughs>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도전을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런 과정들을 전체적으로 하-, 하는 과정에서 조금 모모캠퍼스에서 지금 지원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하는 건데요.
네.
어, 수강료가 좀 부담되잖아요.
그쵸, 맞아요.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네네네.
그러니까 내일 배움 카드를 이용하시면 어느 정도 일부 환급이 가능하니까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자세한 내용은 모모캠퍼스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모모캠퍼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 혹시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용을 보는 게 힘드시면 그냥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서울이니까 공이 누르시고 오오칠에 팔팔오오로 전화하시면 아주 자세하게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네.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의 전반적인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병원 코디네이터의 어떤 전망이랄까요?
네.
이런 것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저, 저희 선생님들이 이제 자격증을 따기 전에 제일 고민스러운 부분이 아무래도 내가 이 자격증을 따면 취업이 될 수 있을까? 더 잘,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음,
성장할 수 있을까? 아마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은 먼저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이 있으면 취업의 문이 더 많이 열려 있는 건 확실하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병원에 들어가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시점은 정말 다 개인 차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엔 병원 코디네이터로 취업을 했지만 더 성장하고 잘하면 이제 부실장도 되고 실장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본부장도 되고 과장도 되고 여러 가지 단계가 올라가는 단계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저는 사실 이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전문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이 병원이라는 환경 안으로만 들어오신다고 하면 본인들이 맞는 그 구성원을 짤 수가 있어요.
음, 음,
들어왔는데 어, 나는 병원 앞쪽에서 일을 하는 것보다는 마케팅이 더 맞는다라든가 뭐 뒤쪽에서 더 이렇게 서포트 해줘야 되는 일들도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모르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병원 코디네이터의 과정으로 해서 취업만 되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그 안에서 발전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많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고 열심히만 해서 도전하신다 그러면은 나중에 본인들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음. 병원에서 일하는 다양한 직군이 있는데 병원 내에 들어가서 쾌적한 환경에서 좋은 어떤 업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성장을 함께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성원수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 이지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